Please don't kill me. What are you doing? It's okay, I'm here to help. No problem. I was going to Henderson to try and find my family. And those damn prisoners caught me. They said they were going to use me. You know how to start the ferry? You help. Yeah, of course I know. I worked there. Oh. I found a guy who knows how to run the ferry. We'll chill until you get here. 오 보상 표시. 야. 대포 oh, yeah. oh, yeah. 폭탄. 해플. 어 나름 무기 주세요. 땡큐 먼저 쫙다 수리부터 하고 방어를 개시한다. 500이야. 600 나왔으면 좋겠는데 500. 총은 비싸 안에 울타리가 있지. 울타리가 있다는 것은 방어를. 아니, 아. 아니, 준비 덜 됐는데. 왜 이렇게 뜬금없니? 뜬금없이 시작을 하네. 아파. 아유. 뜬금없이 시작하지 마. 이제 조금 좋은 거야. 릴로드가 빨로. 나와. 이상형 맞고. 좋아서. 허 허. 여기 내가 막아야지. 요렇게 어? 준비도 안 됐는데 바로 툭 시작해 버리면 어떡해? 너무 갑작스러운 거 아니야? 자꾸 여덟 발. 레벨업 해야지. 위에도 올라온다는 거야. 와우. 저건 어디에? 저건 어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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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저건 어디에 설치하냐? 어디에 설치하는 거야? 암골로! 샷건! 나이스. 이 샷건 좋은 거네. 마음에 든다.

페리부부르 yes. Yes. y e a h Let's do this. Let's do this. A the 왕창 오겠네. 아마도 비디오야. 나 얼마나막 쏴버려 리긴 e 내가 맞는다. 그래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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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와라 우와. 하. 뭐야. 로 노딘. 아, 뭐야? 안 돼, 안 돼, 또 키면 안 돼. 아, 뭐야? 저기 뭔데, 이거? 나 총알 없다. 뭔데, 이 새끼, 고거뭐 하는 새끼야, 이거? 빚을래? 우와. 쓸려면은뭐 신거는 써야지. 어우, 딱 총으로 는안 돼. 아이씨. 이 뒤질라고. 어우야. 우웨 또 켜라. 좋았어. 좋았어. 오 왔어. 리로딩. 탕탕탕탕탕탕탕탕. 나이스. 총알 최강이구잉. 달려가도. 아, 아 비켜. <laughs> 마무리. 으, 뭐야? 왜 그래? 왜 죽었어? 아니, 아니, 나왜 죽었냐? 나왜 죽었지? 뭐지? 이유 없이 죽었는데. 좋아, 릴로우드 뒤에 또있다 좋아 릴로드 하고 안되네 나와 나와 잉. 릴로드하고 잉. 샷건 챙기고 잉. 또 릴로드하고 총막 써서 업그레이드 시켜야지 업그레이드 아니고 레벨업이지 릴로딩 나와 잉. 우와 도살 붕비님까지 나오시네 아, 아프다, 임마. 아, 알았다. 릴로드. 나와, 나와. 왜 이래, 이거. 나와, 좀. 뭐야, 이거, 이제. 빼고. 그래, 됐고, 릴로다 고잉? 와 이마, 폭발하네. 이거, 미쳤네 이거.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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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굿. 그냥 던져야겠다. 총못 쓰면 깼다. 굿보. 너무 올려오신다. 단 로딩. 샷건 준비하시고. 무슨 준비가 위에서 오냐? 딴, 리로딩. 나와, 뚝, 나와줘. 딴, 딴, 딴. 리로딩. 빗살기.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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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마무리. 뛰어, 뛰어. 빨리, 빨리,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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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로딩 아이 자식들 어우 지혜서 없어 뭐야 너희들 대체 앞에 있다 아니네 죽었네 지룩하네 지룩해 어유 어휴... 이게 무슨 샷건이야? 아 어... 막혔다 또 막아야 돼또 막아야 돼 뭐지? 업그레이드 되있네. 그, 뭐야, 다발의 힘이 나와있는데? 뭐지? 뭔데, 이건 또? 와, 좀비를 부르는 좀비다. 어이구야, 임마, 뒤져, 이 새끼야. 뒤져, 이 새끼야. 뒤져, 이 새끼야. 뒤져, 임마. 뒤져라고. 왜 이렇게 한 죽냐, 너희들. 보스야. 나, 아, 참. 대가리를 밟으면은, 아, 왜안 밟히냐. 아유. 아유, 내 칼, 내 칼, 내 칼, 내 칼. 왜 자꾸 나한테만 오는 거니? 왜 자꾸 나한테만 오는 거니, 죄키야 아유. 이거 언제까지 써봐야돼 한마리 한마리가 보스급이야? 아 발기가 안되네 너 뭐하냐 장난치냐? 분비 가지고 장난치지 뭐 어, 뭐야 이거? 와 귀태기 아프네. 아 죽어. 와 이제 그만 좀 나와라. 지독하다 지독해. 자꾸나 아무거 없니? 이거 타고 가는거지? 아휴.. 박시다 집결 여기가 바로 핸더슨 인건 가잉 방어전은 빡시다 일단 칼로 다 바꿔 총은 다음 시간에 쓰는 걸로 강력한 무기들로 완벽하게 준비 완료 Maybe you can clear the square and see what's there. We can't stay here out in the open. Just get out of the rain and head inside that corrugated shed. We need somewhere safe to hide. How about that old shack? It should hold up for a bit, but we look at stay forever. It's strange that the military hasn't done anything. Why do they have all that equipment if they're not gonna use it? Huh. I want to go back. The city doesn't look safe. 어디였지? 아, 먼저 퀘스트를 레벨업은 엄청나게 빠르네. 아 이게 아니고 퀘스트를 전부 다 열어버리는 거야. 얼꼬많 하는데? 아이체. 아이는 거 맞지? 어, 이템이, 어, 이템이. 어, 이템이. 어, 이템이. 야, 아이템 내놔. 아 이템이 아이템. 야, 배터리자. 아이템 내나 아, 완 좋아요. 뒷막고 켜 두고. i 아, 어? 알았어 알았어 퀘스트 뭐야? 페리 헨던스 마리나 확보하기 어? 아아아 아, 싹쓸이구나 오우 아이템을 털어놔야지 애들 업그레이드 시키지 싸볼까? 죽었네. 얼마나 난포이고 말차고또발 회수하고 몇발두발 어디 갔소? 여기 잠깐만. 봐. 스바이, 힘내 거구나. 아, 좀숨쉴 시간은 좀 짧란 말이야, 이 자식아. 왜 이렇게 매너가 없니? 쥐자. 체력이 뭐 이렇게 많아? 이거대한건 뭐지? 마땅이지, 좋아 이문는열 수가 없네. 아직은 열 수가 없나 보네. 왜한 방에 안 죽냐? 됐다. 파다라, 파다라, 나이슈. 로아슈. 일어나. 대수 자동 회수였네. 페이기를탁 쓰고, 나 싹쓸이 달려갔어. 놀라자, 점프! 요거야. 어? 아니, 뭐야? 이거야? 여기 안에 들어가면 돼? 우와 핫도그 빵이다 피가 묻었다 먹으면 좀비 된다 아니 왔잖아 왜이래 대체 아래? 뭐지? 어? 뭐 그러니까 내려 왔잖아. 왜래 이거? 뭐야? It's clear. 아이. 아 뭐지? 왜 이렇게 뿌옇냐? 됐지 레벨업 또레벨업 레벨업이 작살나네 What's up, what's up upgrade okay. Henderson's been overrun. We need to find someplace safe. Since the entire town's been Wow. Oh, wow. 내가 알고 있영화가영화가있아무야지 그녀는... 당연하지 천하태평안에... 나 혼자 개고생이야 어 그건 필요 없어. 나 간다잉. 보였다. 처리하고 와야지. 이 문이겠지. 열리니? 잠 겼는데. 열쇠. 아, 그냥 열어주면 안 됩니까? 이. 하나, 둘, 좀비 개지. 좀비가 없을 리가 없을 거야. 분명 좀비 있을 거야. 웬일이야? 오, 웬일이요? 좀비님이 없네요. 나이스, 총알. 됐다. 고백제 됐다. 나가 볼까? 극장이야, 극장.